다음은 부터 까지 문제입니다.
이십일 번, 이십사 번,
들은 것을 고르십시오.
이십일 번,
한국. 다시 들으십시오. 한국.
이십이 번,
미얀마,
다시 들으십시오.
미얀마.
이십삼 번,
동티모르. 다시 들으십시오. 동티모르.
이십사 번,
태국,
다시 들으십시오.
태국.
다음은
이십오 번,
부터 이십구 번까지 문제입니다.
그림을 보고 알맞은 대답을 고르십시오.
이십오 번,
일,
의사,
이,
목수,
삼,
학생,
사,
주부.
다시 들으십시오.
일,
의사,
이,
목수,
삼,
학생,
사,
주부.
이십육 번,
일,
회사원,
이,
소방관,
삼,
요리사,
사,
기술자. 다시 들으십시오.
일,
회사원,
이,
소방관,
삼,
요리사,
사.
기술자.
이십칠 번.
일,
회사원,
이,
소방관,
삼,
요리사,
사.
기술자. 다시 들으십시오.
일,
회사원,
이,
소방관,
삼,
요리사,
사.
기술자. 이십팔 번.
일. 기술자, 이. 요리사, 삼. 경찰관, 사. 회사원.
다시 들으십시오.
일. 기술자, 이. 요리사, 삼. 경찰관, 사. 회사원.
이십구 번.
일. 기술자, 이. 요리사, 삼. 경찰관, 사. 회사원.
다시 들으십시오.
일. 기술자, 이. 요리사, 삼. 경찰관, 사. 회사원.
삼십 번.
질문을 듣고 알맞은 대답을 고르십시오.
한국 사람입니까?
일. 네, 학생입니다. 이. 네, 회사원입니다. 삼. 아니요, 한국 사람입니다. 사. 아니요, 태국 사람입니다.
다시 들으십시오.
한국 사람입니까?
일. 네, 학생입니다. 이. 네, 회사원입니다. 삼. 아니요, 한국 사람입니다. 사. 아니요, 태국 사람입니다.